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오늘 요타크리틱 점수 평가를 해볼 게임은 이스 나인 몬스트럼 녹스입니다. 점수 평가 기준은 요돼지가 직접 체험해본 기준으로만 평가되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間に合うのか。
바로 요타크리틱 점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그래픽 삼 점, 액션 전투 팔 점 오 점, 사운드 칠 점, 스토리 육 점, 몰입감 오 점, 총점 칠 점 육 점입니다.
そなたにあっても鍵となることは間 違いない。
가격은 육만 원대 후반이고요.
すまな い。
피씨 버전은 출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세일하는 걸 저는 못 본 것 같고요.
しばらく の間付き合ってもらうぞ。
플스 버전은 나온 지 좀 오래돼가지고 세일할 때 구매를 노려보세요. 세일 한 사십, 오십 퍼센트 이상 할 것 같거든요. 그때 꼭 구매하시고요. 플레이 타임은 대략 사십 시간 정도 했습니다. 저는. 요타별, 요타 점수별 평가를 보자면 그래픽 삼 점. 그래픽이 너무 똥구리입니다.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. 액션 전투 팔 점 오 점. 전작이랑 백 퍼센트 똑같은 전투예요. 그래서 좀 약이 올라가지고 영 점 오 점 깠습니다, 제가. 이스 팔이랑 이스 구랑 전투는 똑같긴 한데 둘 다 엄청나게 화끈하고 시원하고 재밌거든요. 전투 하나만은 진짜 보장합니다. 사운드 칠 점. 처음 오프닝 음악 듣는 순간 아, 역시 라고 생각했어요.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 근데 엔딩까지 쭉 해본 결과 오프닝 음악 외에는 생각나는 음악이 하나도 없어요. 게임 중에 중요한 부분이랑 좀 그런 중요한 타이밍에는 그냥 오프닝 음악이 나와요.
ほう。
그래서 그게 좋아서 계속 듣긴 했는데 좋은 곡이 한 곡밖에 없기 때문에 칠 점만 드리겠습니다.
わ め くことなくマダミ を通 りうる 起 源と、その姿、心を打 ちつ けて、そし て感じるがいい。
스토리 육 점. 스토리는 그냥 무난 평범합니다. 전작에 비해서는 오히려 좀 퇴보한 것 같고요.
人は理解したか。
초반에는 좀 궁금하고 흥미 유발시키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좀 기대감을 가지면서 게임을 했는데요.
そなたにとって のこの運命の輪は回り始め。その力は落ち延びる。
하나씩 풀어나가는 과정 같은 것들이 좀 지루하고 식상했습니다.
私の名はア ル テミス。
하지만 그렇다고 뭐 스토리가 안 좋다 이런 건 아니고요.
また、ま みえることに なろう。
딱 중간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스토리 그냥 괜찮네, 그냥 요 정도 느낌이었습니다. 몰입감 오 점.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전작이랑 너무 비교를 해서 그런지 몰입이 잘 안 됐어요. 계속 하면서 아, 팔 편이 좀 더 재밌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조금 몰입을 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적당한 수준의 몰입감? 네. 전체적인 평가는요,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쉬움이 많았던 작품이고요. 전작과 계속 비교하게 되는 상황이 좀 안타깝습니다. 하지만 전작 말고 그냥 다른 제이알피지 게임에 비교하면 충분히 잘 만든 게임이고요. 재밌는 게임입니다. 그리고 오히려 스팀 평가는 팔 편보다 구 편이 더 좋아요. 팔 편이 피씨 버전으로 이식되면서 최적화 문제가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평가가 안 좋고요. 음, 구 편은 평가가 조금 더 좋긴 하더라고요.
하지만 저의 추천은 어, 이스 시리즈 자체를 고민하시는 분들, 이제 처음으로 입문하겠다 싶으신 분들은, 그 팔 편, 구 편 둘 다 안 해, 안 해보신 분들은 둘 중에 하나만 해보세요. 굳이 두 개 다 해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두 개 다 비슷비슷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팔 편이 조금 더 재밌었어요. 저는 영웅전설 삼, 사, 오 시절부터 팔콤의 팬이거든요. 앞으로 더욱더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스 텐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더 훨씬 재밌고 지금보다는 좀 업그레이드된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, 그래픽 좀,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픽 진짜 무슨 구십 년대도 아니고 너무한 것 같습니다. 이거는. 하여튼 팔콤 화이팅 이고요. 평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